할렐루야, 반갑습니다. 하나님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가운데 복된 사순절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빌립보서 사 장 십 절 말씀 먼저 읽고 받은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아멘. 얼마 전에 매우 친한 사람이 카톡으로 사진 한 장을 보내주었습니다. 그 사진을 보면서 몇 가지 신비로움을 느끼며 발견했습니다. 첫째, 생명의 신비로움. 폭풍 한설에 시달리며 견뎌낸 나뭇가지의 인고의 결과 새 싹이 돋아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을 보고 반가워하며 사진을 찍는 사람의 아름다운 모습도 상상을 했습니다. 그 사진을 친한 벗에게 보내주는 우정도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 읽은 성경 빌립보서 사 장 십 절에도 그와 비슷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했다고 합니다. 로마 지하 감옥에 있는 바울 사도께서 무엇을 보고 크게 기뻐했을까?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바울을 생각하던 것이 싹이 났기 때문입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바울을 생각하던 것이 행동으로 진행되었다는 말입니다. 로마 감옥에 갇혀 고생하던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선교헌금을 보내준 것을 받았습니다. 그 선교헌금은 바울 사도만 기쁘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했다고 사 장 열여덟 절에 기록을 했습니다. 기뻐하시는 하나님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들의 쓸 모든 것들을 풍성하게 채워주신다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생각이 싹으로 진행 발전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생각하던 것이 싹이 날 수 있어요. 로마서 팔 장 오 절로 칠 절에 보면 육신의 생각과 영의 생각을 언급했습니다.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생각을 하게 되고 따라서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 결과는 고생과 사망이라고 합니다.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생각을 하게 되고 하나님과 친밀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 결과는 생각과 평안이라고 했습니다. 영생과 평안이라고 했습니다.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생각하고 행동, 행동으로 진행이 돼요. 에스겔서 칠 장 십 절로 십일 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재앙이 임합니다. 무리들도 없어집니다. 재물도 하나도 남지 않고 아름다운 것도 모두 없어지는 날이 임박하다고 에스겔 선지자는 강변을 합니다. 왜 재앙입니까? 왜 사람이 다 없어집니까? 아름다운 것도 사라지고 재물도 다 사라집니까? 그들에게서 교만이 싹이 나고 포악이 일어나서 죄악의 몽둥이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재앙의 날이 다가온다고 그랬습니다. 마음에 무슨 생각이 있습니까? 그 생각이 무슨 행동으로 나타납니까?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살펴보면요. 죽은 곳에서는 싹이 날 수 없습니다. 살아있는 씨앗에서만 싹이 난다는 것은 삼척 동자라도 알 수 있는 겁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보면 허물과 죄로 죽었다는 말이 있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은 심령에선 싹이 날 수가 없어요. 그러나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살아난 심령에선 영의 생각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그 생각이 싹으로 진행이 됩니다. 문제는 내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느냐입니다. 성령의 역사로 거듭난 심령의 인격자가 될 때에 좋은 생각이, 좋은 싹이, 좋은 결과가 우리에게 나타나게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풍성하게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씨앗이 싹이 나려면 사 대 조건이 필요합니다. 좋은 땅, 맑은 공기, 따뜻한 햇빛, 그리고 넉넉한 수분이 필요합니다.
말씀에 든든히 서서 성령의 역사를 따르고 수분 같은 은혜를 받을 때에 생각이 싹으로, 싹이 줄기로, 줄기는 꽃으로, 또 열매로, 알곡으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 이십팔 절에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의 충실한 곡식이라고 그랬습니다. 금년 이 새봄에 씨앗이 나고 나뭇가지들이 싹을 내듯이 우리도 좋은 생각이 싹으로 진행 발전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어야 하겠다는 생각, 회개해야 되겠다는 생각, 화해해야 되겠다는 생각, 사과해야 되겠다는 생각, 기도해야 되겠다는 생각, 전도해야 되겠다는 생각, 성경 읽어야 되겠다는 생각, 십일조 해야 되겠다는 생각, 이 생각이 싹으로 행동으로 진행 발전되도록 여기에는 용기가 필요하고 여기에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시 육십오 편 십 절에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내사 그 이랑을 부드럽게 하시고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신다고 시편 기자는 노래를 했습니다. 성령의 역사를 따라 생각하고 그 생각이 행동으로 진행 발전되는 모습, 이 신비로운 모습을 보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채워주시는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들의 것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